헌법이 왜 있는지, 대통령 임기가 왜 있는지, 내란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대통령을 왜 탄핵할 수 없다고, 형사기소할 수 없다고 해놓았는지, 그 모든 헌법 조항들은 무시되었어요. 국회는 완전히 자기 독재 기관으로 선언되었어요. 국회는 규칙을 어째도 좋다. 그건 국회 하기 나름이다. 국회 규칙을 이렇게 저래하는 법이 없다. 그러므로 마음대로 해도 된다. 어디 그런 게 있어요? 오늘 대한민국 헌법재판소는 철저하게 국회의 시녀가 되었음을 실토한 거예요. 국회는 아무렇게나 두드려도 그건 국회로서 끝이다. 누가 그래요? <clears throat> 사전에 토론을 안 해도 되고 개별 항목별로 투표를 안 하고 묶어서 찬반 투표를 해도 되고 그건 국회 하기 나름이다. 국회 밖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그건 전적으로 국회 문제다. 누가 그래요? <clears throat> 정치권에 누가 고영태 일당과 접촉했는지, 정치권에 누가 고영태와 합작했는지, 그 모든 거짓과 진실은 오늘로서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그 거짓과 엉터리에 헌법재판소가 오늘 승리의 면류관을 씌워준 거예요. 그래 놓고 일단 이런 일은 과거 일로 돌리고 넘어가자. 이 모든 거짓말은 다 과거의 일로 돌리고 넘어가자. 이게 오늘 헌법재판소의 결론입니다. 저는 우리 사회의 지적 풍토나 각종 제도화되어 있는 기관들의 무능부패에 대해서 고발하는 얘기를 많이 해왔습니다만 오늘이야말로 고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이야말로 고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사회는 결국 이런 정도의 수준으로 브라질이나 베네수엘라 정도의 수준으로 떨어지는 예를 들어서 플레이그라운드가 어떻다, 뭐 최순실에 대해서 대통령이 도와줬다. 대통령은 누누이 그건 사실이 아니다. 나는 최순실이가 회사를 만들어서 농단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고 얘기했어요. 무슨 근거로 그렇게 판단을 했어요? 오늘 헌법재판소는 아주 싸구려 재판관 같은 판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최순실의 국정농단 사태가 있었다고 보고 대통령이 그걸 도와줬다. 그런데 언론과 검찰에서 여러 차례, 검찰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검찰이라고 얘기했어요. 검찰은 아니에요. 언론이 몇 차례 문제를 제기했는데 대통령이 억지로 덮었다. 아닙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그건 정윤회 사건이에요. 그런데 정윤회 사건은 존재하지 않았어요. 3인방 사건이야. 3인방 사건도 존재하지 않았어요. 최순실에 대해서 공개된 것은 작년이에요. 대통령이 최순실에 대해서 덮으라고 했던 적이 없어요. 내 기억에는. 정윤회 사건이 사실과 다르다. 3인방 사건이 사실과 다르다고 얘기한 거지. 최순실 사건을 덮으라고 얘기한 적이 내 기억으로는 없어요. 그 다음에 이런 겁니다. 저는 오늘 헌법재판소가 정말 비열하게 재판했다고 느낀 것은 대통령이 계속 그 사실을 은폐하고 수사의 비협조적이었다. 죄가 있고 그 다음에 수사의 비협조, 그건 다른 문제입니다. 수사에 비협조했으므로 너는 괘씸한 놈이다. 지금 이렇게 판단한 거거든요. 특검 수사, 검찰 수사, 특검 수사에도 비협조적이었다. 그걸로 지금 대통령을 파면한 거예요. 그걸로. 누구든지 묵비권도 있고 수사에 협조하지 않을 권리가 있어요. 왜 대통령이 수사에 협조해야 되냐? 피의자가 되어 있는데. 모든 피의자에게 수사에 협조할 의무가 있나요? 없습니다. 그런 게. 그런데 수사에 비협조했다. 숨겼다. 무슨 사실을? 최순실이가 고영태하고 짜고 이런저런 회사를 만들었다. 오늘 고영태 얘기 한마디도 안 나왔어요. 근데 최순실과 고영태가 이런 이런 회사를 만들어서 대통령을 속였다. 그 대통령이 몰랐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사실로 보고 은폐하고 검찰 수사에 비협조적이었다. 그러므로 탄핵한다는 거였거든. 아니, 수사에 비협조적이었다는 게 탄핵 사유가 되냐 이 말이에요. 그게 무슨 탄핵 사유가 돼요?
어떤 형사피의자가 수사에 협조적입니까? 그건 도덕적 비난의 거리는 되죠. 대통령으로서 썩 잘한 행위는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죠. 모범적 행위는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게 탄핵거리다. 수사에 비협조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헌법재판소에서 어떻게 수사에 비협조했다는 얘기가 나오냐. 이게. 이 마녀사냥이거든. 제가 지난번에 마녀사냥 하지 말라는 글에서 이렇게 썼어요. 왜? 무슨 무슨 해가지고 조진다. 조져가지고 자백을 하면 그게 마녀의 증거가 되잖아요. 자백을 했다. 고문을 해서 자백을 하면 자백을 했으니까 마녀의 증거고, 고문을 해도 자백을 안 한다. 그러면 이거는 더 독한 마녀로 규정하고 죽이는 거예요. 지금 그 꼴이잖아요. 수사에 비협조했으니까 너는 탄핵된다? 아니, 어떻게 해서 헌법재판소가 수사에 비협조한 것이 탄핵 사유라고 지정을 하냐 이거예요. 너는 고문을 했는데도 자백을 안 했으므로 진짜 마녀다. 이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돈 들여서 고시공부하고 헌법재판관까지 간 자들의 만장일치예요, 이게? 어떻게 이런 항목에 만장일치가 나옵니까? 무슨 협박받았어요? 만장일치가 나오게? 어떻게 해서? 기업 재산권을 침해했다? 누가? 박근혜 대통령이? 그럼 그 전자들은 이명박, 노무현, 뇌물 먹은 사람들까지 줄줄이 있잖아요. 뇌물 먹은 사람들까지. 북한에 돈 갖다 준 사람까지 있잖아. 나 기업들 돈으로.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왜 굳이 똑같은 행위를, 그것도 훨씬 적은 금액을 했는데 탄핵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설명이 있었어야 된다 이거예요. 전직 대통령들 아무 죄도 없고 너 박근혜만 그런 죄를 지었나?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박근혜는 왜 훨씬 경미한 죄인데도 박근혜를 중벌로 다스릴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이 있어야 된다. 설명 없었어요. 대한민국은 부끄러운 후진국이 되고 말았어. 베네수엘라, 브라질 수준이 되고 말았어.
모든 진실은 이제 덮이게 되었습니다. 어떤 진실? 고영태의 진실, 최순실의 진실, 고영태 일당들이 어떻게 언론 폭로를 해갔는지에 대한 진실, 언론들이 그 무차별로 퍼부어대었던 가짜 보도, 엉터리 보도의 진실 다 묻혀버렸어요. 그들은 다 승리자가 되었어요. 거짓에 편승한 자들이 승리자가 되었어. 이거야말로 헌법적 가치 아니에요? 무엇이 헌법적 가치야? 거짓에 편승한 거 다 지금 승리자가 되었어. 정유라가 딸이다. 세월호 7시간 동안 정윤회하고 밀회를 했다. 뭐 롯데호텔 몇 층이다. 온갖 종류의 최태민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물심양면에 걸쳐서 지배하고 있다. 등등등등. 심지어 목욕탕 때밀이 아주머니까지 끌고 와서 대통령을 모욕했죠. 그 모든 거짓말들은 이제 진실이 되어버렸어요. 승리자가 되었어요. 거짓이 승리자가 되었다. 이런 헌법재판소가 있다는 것에 나는 모욕감을 느낍니다. 말할 수 없는 모욕감을 느꼈어요. 이정미 재판관이 읽어내려가는데 나는 정말 모욕감을 느꼈어요. 헌법이 왜 있는지, 대통령 임기가 왜 있는지, 내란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대통령을 왜 탄핵할 수 없다고, 형사기소할 수 없다고 해놓았는지, 그 모든 헌법 조항들은 무시되었어요. 국회는 완전히 자기 독재기관으로 선언되었어요. 국회는 규칙을 어째도 좋다. 그건 국회 하기 나름이다. 국회 규칙을 이렇게 저래는 법이 없다. 그러므로 마음대로 해도 된다. 어디 그런 게 있어요? 오늘 대한민국 헌법재판소는 철저하게 국회의 시녀가 되었음을 실토한 거예요. 국회는 아무렇게나 두드려도 그건 국회로서 끝이다. 누가 그래요? <clears throat> 사전에 토론을 안 해도 되고 개별 항목별로 투표를 안 하고 묶어서 찬반 투표를 해도 되고 그건 국회 하기 나름이다. 국회 밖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그건 전적으로 국회 문제다. 누가 그래요? <clears throat> 정치권에 누가 고영태 일당과 접촉했는지, 정치권에 누가 고영태와 합작했는지, 그 모든 거짓과 진실은 오늘로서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그 거짓과 엉터리에 헌법재판소가 오늘 승리의 면류관을 씌워준 거예요. 그래 놓고 일단 이런 일은 과거 일로 돌리고 넘어가자. 이 모든 거짓말은 다 과거의 일로 돌리고 넘어가자. 이게 오늘 헌법재판소의 결론입니다. 저는 우리 사회의 지적 풍토나 각종 제도화되어 있는 기관들의 무능부패에 대해서 고발하는 얘기를 많이 해왔습니다만 오늘이야말로 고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이야말로 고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사회는 결국 이런 정도의 수준으로 브라질이나 베네수엘라 정도의 수준으로 떨어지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거짓이 승리하고 조작이 승리하고 비열한 자들이 승리의 미소를 띠고 고영태라는 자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는, 헌법재판소가 그 수단으로 전락하는 고영태의 하수인이 되어버린 말할 수 없는 모욕감을 이빨을 드러내면서 이죽거리고 있을 개들 생각하면 기가 막힌 거예요. 누가 누구를 지금 모욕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이 헌법적 가치냐? 헌법재판소를 고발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작은 실수를 연속되게 했다는 사실 자체는 저도 인정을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그게 결벽증일 수도 있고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도 박근혜 대통령이 보였던 태도는 썩 그렇게 만족할 만한 또는 정치적으로 결기를 보여주는 그런 선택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도 많은 불만을 갖고 있습니다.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데 국민들의 분열되고 쏟고 기만당한 가슴을 오히려 가서 어루만져주고 정의의 볕을 쏘여주고 할 수 있는데 마치 숨어 있는 듯이 청와대에서 꼼짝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12월 달인가요? 대통령을 만나러 가서 1월 달이었던가요? 인터뷰를 하고 몇 가지 긴히 말씀도 드리고 했습니다마는 되지 않았어요. 이 사태를 이겨낼 자는 박근혜 대통령 당신밖에 없습니다. 안 했어요. 지금에 와서 박근혜 대통령을 탓을 할 여력도 없습니다. 오늘 헌법재판소의 발표를 보고 느꼈던 무력감, 거짓이 진실을 압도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실상을 보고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저로서는 오늘은 탄핵재판 그 자체에 대해서만 얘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이 짓을 계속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정치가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고 또 상심을 입은 우리 태극기 애국 시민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볼까 합니다. 아마도 촛불의 세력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하라 하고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선거 전략으로서 그렇게 가져갈 가능성도 있죠. 황교안도 직권남용이다 이렇게 몰아갈 수도 있습니다. 홍준표 성완종 뇌물사건 다시 보자 뭐 이렇게 공세를 펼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언론들은 지금 탄핵과 정권교체를 기정사실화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 후보를 보도하더라도 문재인, 안희정 뭐 이런 쪽만 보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건 선거는 없다. 선거는 야당의 축제로 끝날 수도 있다는 걱정을 해봅니다. 야당으로서는 그것에 대한 강력한 유혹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박근혜 구속으로 계속 한쪽에서 캠페인을 끌고 가면서 탄핵 심판은 끝났지만 정권에 대한 징벌, 법적인 무슨 말하자면 일종의 혁명위원회, 혁명검찰 같은 요구를 하면서 공포의 어떤 제압을 해나갈 유혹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저는 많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 강압은 또는 공포는 굉장히 생활에 밀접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의 바로 옆에서 우리 모두를 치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치고 들어와서 우리 모두를 공포에 떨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부탁건대 지금은 승리의 기분을 만끽하고 있는 야권이라 하더라도 그런 유혹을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만일에 그런 유혹을 버리지 못하면 장차 또는 미구에 더 큰 쓰나미가 덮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애국 시민으로서 전국의 안정과 정치의 안정에, 자유민주의 법치의 기본질서의 안정에 협조한다는 차원에서 오버하지 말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애국시민 여러분들, 이 사건이 길게 간다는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길게 간다. 간단하게 한두 건의 사건으로 또는 박근혜 탄핵이 어떻든 기정사실화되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하는 생각도 깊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개를 넘어서 물을 건너 앞으로 앞으로 반강수야 잘 있구나. 우리는 돌아왔다. 들국화도 송이송이 피어나 반겨주는 모두 강변 언덕 위에 잠드는 전우야. 터지는 포탄을 무릅쓰고 앞으로 앞으로 우리들이 가는 곳에 38선 무너진다. 흙이 묻은 철강보를 손으로 어루만지니 떠오른다 내 얼굴이 꽃같이 별같이.